아, 예, 안녕하십니까. 산림기술사 공부 모임입니다. 음, 많은 분들이 좀 닉네임이 길다고 산림기술사 공부 모임, 이, 어, 글자 수가 많다고 좀 다른 거로 바꾸면 안 되겠느냐, 뭐, 뭐 산림스터디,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는데요. <clears throat> 그냥 그 하던 대로 계속 하겠습니다. 산림기술사 공부 모임. 아, 이번에는 아, 루틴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보려고 합니다. 루틴. 영어이죠. 루틴, 루틴. 음, 어떤 목적, 목표를 어, 달성하기 위하여 어, 정해진 계획대로, 어, 프로그램대로 어, 진행하는 것, 그것을 이제 루틴이라고 합니다. 어, 이제 컴퓨터, 원래 컴퓨터 용어입니다. 어떤 그 목적을 정해놓고 그것을 향해서 가는 하나의 에, 계획표, 프로그램을 얘기하는 겁니다. 똑같은 일상을 얘기하는 것이죠. 이렇게 바뀌지 않고 그대로 매일매일 진행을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아, 왜 루틴이라고 뜬금없이 얘기를 했느냐 하면은, 아, 이제 산불이 좀 지루하고 짜증나네요. 산림청장님, 아이고, 마스크, 얼굴 조그만데 마스크 큰 거 쓰고 계속 브리핑하시고, 과학원 우리 직원들, 또 대변인실 직원들, 참 고생 많습니다. 어, 산림청을, 산림청을 산림부로 승격하라. 아, 그거 팔 편을 하려다가 이제 접고, 이제 다른 얘기 좀 하고, 공부 얘기나 다시 돌아가려고 합니다. 자, 루틴, 산림기술사 루틴, 일상의 지침입니다. 지침. 예, 어, 어느 목표를 설정하고, 만약에 산림기술사 시험에 합격이다, 그것이 목표다. 그러면은, 아, 예를 들어서, 어, 백이십칠 회가, 아, 뭐, 어, 이제 봄에 있는 거 안 보니까 백이십팔 회가 되겠네요. 어, 유월 말이나 칠월 되겠네요. 이천이십이 년 유월 말이나 칠월 초. 이, 그 시험은 이제 산림기술사 시험 보겠다 그러면 이제 자기가, 아, 시험 본 횟수에 따라서 자기 나름대로 계획을 세워야 되는 것이죠. 그럼 만약에 삼, 사, 오, 육, 네 달 남았다. 아, 그러면, 어, 한 달은, 음, 삼월 달은 어떻게 하고, 사월 달은 어떻게 하고, 오월 달은 어떻게 하고, 유월 달은 어떻게 공부하며, 삼월 달은 또 일주일, 일주일씩 쪼개서 어떻게 하며, 또 삼월 달에는, 아, 평일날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검은 글씨일 때는 어떻게 하며, 어, 직장 있는 사람들, 어, 토요일, 일요일을, 어, 빨간 글씨, 아, 공휴일에는 어떻게 공부를 할 것인가, 이제 이런 계획을 짜야 됩니다. 아, 또 월화, 수목, 금은, 아, 뭐, 월요일은 조림학, 화요일은 산림경영학, 수요일은, 어, 사방공학, 목요일은 임도공학, 금요일은 임업기계학 및 기타, 이렇게 계획을 짜야 되죠. 그리고 토요일, 일요일은 아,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본 것을 한 가닥씩 돌려서 두 번 돌려본다. 토요일 한 번 다 돌려보고, 아, 일요일 날 돌, 돌려본다. 이제 이렇게 한 사십 점, 오십 점대 올라오신 분들, 이렇게 이제 계획대로 정해놓고 계속 그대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월별, 월, 이제, 어, 월별, 그리고 주별, 어, 그리고 일별 계획이죠. 그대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이제 그것은 공부 계획이고요. 또 일상의 이제 루틴이 또 있죠. 음, 만약에 직장인, 공무원을 한번 비교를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어느 한, 어느 한 이제 공무원을. 자, 공무원이다. 이제 월요일 날 이제 아홉 시까지 출근합니다. 보통 여덟 시 반까지 출근하죠. 아, 그럼 아침에는 이제 뭐 씻고 준비하고 직장까지 가는 시간이 있으니까 공부할 시간이 없다. 그럼 사무실에 갔습니다. 일은 열심히 해야죠. 자, 점심을 열두 시에 땡 하고 먹었습니다. 그럼 구내식당에서 먹는다. 아니면 나가서 먹는다. 그럼 열두 시 사십 분에 내 자리에 다시 제자리에 앉는다. 그러면 이십 분 시간 남잖아요. 뭐 일이 아주 바쁘지 않으면은. 그럼 이십 분 동안 보는 겁니다. 아, 컴퓨터 들어와서 유튜브 산림기술사 공부 모임 제가 한 거 좀 이렇게 보면서, 아, 이 사람은 답을 저렇게 구성했네. 이 사람은 이렇게 또 얘기하고 있네. 떠들고 있네. 이렇게 한번 보는 겁니다. 이십 분. 이십 분이면 많은 걸 봐요. 이십 분이면은 유튜브로 제가 올린 것을 몇 번, 몇 가지, 몇 번 봅니까? 몇 가지를. 제가 올린 거 보통 육 분에서 팔 분인데요. 이십 분이면 몇 개 올립니까? 세 개 보지 않습니까? 많이 보는 거예요. 자, 그럼 여섯 시 퇴근합니다. 야근하는 걸 제, 빼놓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럼 태, 집에 와서 이제 밥 먹고 나면 일곱 시 반 되잖아요. 그럼 씻잖아요. 여덟 시부터 아홉, 열, 열한 시까지 세 시간, 열두, 열한 시에 잔다면 세 시간이 있습니다. 세 시간 중에서, 어, 한 시간 공부하고, 어, 그리고 아홉 시 뉴스는 이제 식구하고 가족하고 와이프하고 애들하고 떠들면서 같이 공감대도 형성하고 이야기하고 이렇게 봅니다. 어, 텔레비 한, 한 시간 보세요. 아홉 시부터. 예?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한 시간 공부하고 아홉 시부터 텔레비 보세요. 열 시까지 커피 한 잔 먹고 또 열 시부터 공부하는 거예요. 그럼 열한 시 아닙니까? 그럼 한 시간 공부하잖아요. 많이 하면 두 시, 열두 시에 자고 적게 하면 열한 시에 자지 않습니까? 그 다음날 출근해야 되니까 지장이 있으니까. 그럼 저녁에 두 시간을 합니다. 적어도 두 시간. 예? 한 시간 하고 여덟 시부터 아홉 시까지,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뉴스 보고 커피 한 잔 먹고, 어, 가족들하고 이렇게 공감대 대화도 하고 오늘 무슨 일이 있었냐 얘기도 하고, 어, 산불이 좀 안 꺼지네, 큰일 났네 얘기도 하고, 카페 어디 가니까 좋지. 어, 원주는 저기 행구동에 책상 밑에 가는데, 아, 땡땡 카페가 있는데, 아, 거기 가니까는, 어, 브런치도 맛있고 커피도 맛있더라. 음? 뭐 이런 얘기도 하고 일상적인 얘기도 하고. 그리고 이제 열 시부터 열한 시까지 또 공부하는 겁니다. 한 시간이면 많은 공부를 해요. 이 산림기술사 오십 점대 올라오신 분들은 짧은 시간에 많은 양의 공부를 할 수 있습니다. 막 페이지를 넘기죠. 어, 이거 안 봤던 건데 막 넘기는 거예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고 또, 또 씻고 출근하고. 그럼 하루에, 하루에 공무원 직장인들을 몇 시간 공부한 거죠? 점심 때 이십 분 공부했잖아요. 그쵸? 저녁에 두 시간 공부했잖아요. 그 두 시간 이십 분 공부했어요. 그걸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꾸준히 두 시간 이십 분 공부를 한 겁니다. 예? 직장에서 일하면서 컴퓨터에서 유튜브 제 거 틀어놓고 보지 마십시오. 걸리면 상사한테 욕먹죠. <laughs> 요령껏 하십시오. 요령껏. <laughs> 그런, 그런 직원이 있다고 저기 경기도 북부의 직원한테 얘기하던데, 아, 들키면 욕먹잖아요. 직원들한테 험한 그 눈초리 받지 말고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요령껏 하십시오. 요령껏. 재밌는 직원이 저한테 얘기하길래 얘기합니다. 아, 그래서 그랬답니다. 상관한테. 아니, 톡 까놓고 얘기해요. 기술사 봐갖고 붙으면 나갈 거예요. 퇴직할 거예요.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랬습니다. 어떻든 공무원 같은 경우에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매일 두 시간 이십 분씩 공부합니다. 그럼 몇 시간입니까? 월, 화, 월, 화, 수, 목, 금. 오 일. 오 일은 벌써 두 시간만 잡아도 열 시간 아닙니까? 그럼 이십 분씩 열 시간에다가, 어, 백 분이니까 열한 시간 사십 분을 공부하는 겁니다. 일주일에 열한 시간 사십 분을 공부하는 겁니다. 엄청 루틴대로 움직이면 상당한 공부량입니다. 열한 시간 사십 분이 여러분 얼마나 긴 시간인지 아십니까? 근데 그 열한 시간 사십 분이 하루에 두 시간 이십 분이 짧은 것이 아닙니다. 왜냐면 공부하는 습관, 눈에 익히는 것을 매일 하기 때문에 어, 적은 양이 절대 아닙니다. 다른 뭐 기초기술사, 뭐 토목기술사, 건축기술사, 어, 건설안전기술사 공부하시는 분들 뭐 합격수기 보게 되면 하루에 세 시간은 반드시 공부했다. 토요일날 일요일날은 심지어 여덟 시간부터 열 시간씩 공부했다. 뭐 이런 사람이 있는데 거의 비슷해요. 어, 직장인들은 하루에 그저 한 세 시간 공부합니다. 열심히 하는 사람들이. 술도 안 먹고 친구도 안 마-, 만나고. 그럼 토요일날 일요일날 또 뭐 합니까? 토요일날 하루 등산 갔다 와요. 가지고 한 여섯 일곱 시간. 서울이다 그럼 북한산도 갔다 오고요. 이쪽에 강남 쪽이다 그럼 뭐 대모산도 가고요. 저기 우면산도 가고 청계산도 가고 저쪽에 또 관악산도 가고 도봉산도 가고 수락산도 가고, 예? 어, 또 지하철 타고, 어, 전철 타고 또 저기 연천 가서 고대산도 갔다 오고. 고대산 진달래 예쁘잖아요. 예? 청계산 우면산 얼마나 좋습니까? 어? 아줌마들도 많이 오고 아저씨들 많이 오고. 무슨 청계산, 제가 서울팀장 할 때 청계산 우면산 갔더니 무슨, 무슨 뭐 아웃도어 패션쇼 하는 것 같아요. 서로 뭐, 뭐, 예? 서로 뭐 노스 뭡니까 노스. 원래 정통으로 산림 직원들은 그냥 티 하나 입고 청바지 입고 하는데 그냥 일반인들이 뭐 노스 뭐 베스트인가 뭐 뭐가 하고 뭐 어떤 분들은 등산복 뭐 핑 등산 바지도 입고 오고 베레베산. 그러니까 옷만, 옷만 어떤 여자분은 옷만 신발부터 양말부터 스타킹부터 바지부터 티부터 위에 점퍼, 점퍼부터 모자부터 스틱부터 장갑까지 해, 저, 하면 우리 직원하고 제가 서울팀장한테 저, 저 양반은 얼마짜리 되, 되겠냐 이렇게 농담을 하면 저 여자는 이백만 원 되겠는데요 막 그래요.
무슨, 무슨 청계산, 예? 우면산 가는데 이백만 원치 옷을 입고 댕깁니까? 우리 같은 정통파 산림청 공무원들은 그냥 티에다가 남방 하나에다가 청바지에다가 그냥 운동화 신고 댕기는데 자래 등산화 신고 티가 안 나죠? 그냥 검소해 보이죠? 산림청 공무원들. 어쨌든 또 쓸데없이 또 삼천 퍼센트 빠졌는데요. 그 루틴대로 움직이십시오. 등산도 하고, 예, 토요일 날. 그리고 몸을 챙기고 건강 챙긴 다음에 일요일 날은 내가 한 열 시간 해야 되겠다, 여덟 시간 해야 되겠다. 그래갖고 장기적으로 일별, 주별, 월별, 분기별, 반기별, 일년별 계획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대로 움직이는 겁니다. 토요일 날, 어, 청계산을 갔다 왔다. 또 우면산을 갔다 왔다. 어, 그럼 집에 와서 씻고 뭐 영양 보충하고, 어, 와이프하고 또, 어, 거기 가면 장어가, 서해 장어 맛있다며 장어 좀 먹으러 가지. 그 장어도 먹고 몸도 보신하고 또 집들하고 영-, 영화도 한 편 보고 극장도 가고 이렇게 가족하고 너무 등지면 안 되고요. 원활, 원만하게 유두리 있게 사는 겁니다. 그리고 일요일 날은 여보나 뭐 딸내미나 공부 좀 하러 갔다 올게 도서관에 가서 여덟 시간 하는 겁니다. 공부를. 그 집에 들어와 씻고 저녁 먹고 한 두 시간 또 책 보는 거예요. 그러면 토요일 날 일요일 날 중에 하루만 해도 열 시간이 충분히 공부가 됩니다. 열 시간 됩니다. 상당히 많은 양이죠. 확보하는 거예요. 그대로 움직이는 겁니다. 어, 일요일 날 공부하려고 했는데, 어, 무슨 뭐, 뭐 외삼촌네 누가 돌아가셨다. 근데 아버지가 연락하시니까 야야 홍길동 네가 좀 대신 가봐라. 음? 죄송한 얘기지만 부주만 하고 마는 겁니다. 공부하는 거예요. 루틴에서 한치도 어긋나면은 공부의 틀이 깨져버립니다. 착착착 그대로 계획대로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게 루틴이고 일상의 나의 삶의 지침입니다. 그게. 그랬을 때 진도가 팍팍 나가는 것을 느낍니다. 그렇게 일 년만 해보십시오. 엄청 방대하게 내가 공부가 돼 있습니다. 이 년만 하십시오. 그렇게. 상당한 겁니다. 오십 점대, 오십 점 중반, 오십오 점 중반대 올라가면 조림학책 막 넘깁니다. 어, 이거 소나무 헌혈임에, 어, 어, 이분관리 쭉 막 넘어갑니다. 어, 채종류 막 넘어가죠. 뭐 종자 파종 방법 막 넘어가죠. 정선 방법 막 넘어가는 겁니다. 예. 공부할 게 없어요. 그 계획대로 움직이면은. 그래서 루틴대로 움직이는 것이 중요하다. 일상의 지침. 아, 산불이 계속 뭐 열 몇 군데 나고 지금 산림청장님 얼굴이 캄해갖고 막 텔레비에 나와서 저렇게 뿌리 펴는데 아유, 안 됐네요. 딴 얘기 하려고 오늘은 루틴, 어, 일상의 지침대로 움직여서 공부를 해야 된다 하는 하나의 산림기술사 공부 방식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여러분들 좀 도움이 되십니까? 아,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고요. 항상 계획대로 하루에 조그만 공부라도 빼놓지 말고 조금씩 조금씩 하십시오. 공부는 기본서 책을 보던 산림청 발간 산림과 임업기술 일 편부터 사 권을 보던 국립산림과학원에서 발간한 어, 임업기술 핸드북, 핸드북을 보던, 강릉 영국에 있는 임업기계훈련에서 편찬한 산림기술사 전용 책을 보던, 원, 어, 제, 제가 만든 어, 그 유튜브 영상을 보던, 아니면 저한테 책을 사신 책을 보시던, 예? 자꾸 공부를 계획대로 움직이셔 어, 계획대로 하십시오. 그러면 진도가 나가는 것을 어느 순간에 에, 느낄 겁니다. 그때의 희열은 말을 못하죠. 너무 좋아서. 그러나 하루하루 안 빼놓고 공부했을 때 그런 희열을 맛보게 됩니다. 일 년 후에, 이 년 후에, 예, 그로 인해서 합격으로 가는 것입니다. 아, 오늘은 아, 루탄, 루틴, 루틴, 일상의 지침에 대해서 아, 여러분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